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솔라TV의 솔라입니다.
문.
네, 이것은 맵은 깔았고요. 이거는 원피스 파밍배틀 예! 네, 스크립트 제작은 마을 유튜브님.
아니, 먼저 기본템부터 챙기죠.
아, 상디가 있답니다.
아, 상기 없는데요?
폐기 쓰고 난 뒤 우유 마시고 있다고 써있는데 주위에 상디가 있습니다.
아니,
이렇게 있는데 가장 많이 있는 것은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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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맞다! 아, 님, 여기서 조금만 제가 만들었는데 상디 깜빡했네요.
맵이 작으니 파밍은 20분이라네요.
님, 이 표지판 제가 만들었는데 상디 잘못 넣었어요. 깜빡했어요.
아, 이 밑에층에 상자가 많다네요.
님
싸우는 곳은 바로 가장 맨 밑, 아.
폐기 챙겨가세요.
네.
우유,
이거는 한 판만 진행할 것이고요. 이거 조약돌은 왜 있어요? 저 조약돌 없어도 돼요.
님 우유 이거 챙겨가세요.
네. 하나만 있으면 되잖아요.
네, 님 너무 활기차요.
네? 그래요? 네. 자.
님 먼저 다이어트가 안 벗어요? 지금 아직 싸우는 것도 아닌데.
아하, 내구도 다이구나.
맞아요. 아, 님, 근데, 뭐지, 용암에 빠져 죽으라 할 때 이거 견문색 폐기 쓰고 돌로 빠져나오세요.
네. 근데 저기 20분 타이머 해주실 수 있나요? 지금?
지금 20분이요?
네, 20분 타이머요. 알람.
아, 님 그러면 잠시 정지해주세요.
해주세요. 네. 네, 일단 제가 먼저 타이머를 맞춰놨습니다. 지금 10분이니까 30분까지 맞춰놨고요. 네, 시작!
그거, 그죠?
아야.
아, 여기 좋은 열매가 많은데. 님, 근데 시간 다 가요, 그러면.
왜요?
저는 그냥 다른 데 찾아갈게요. 왜냐면 그거 너무 상자가 많잖아요. 아, 맞다. 열매도 많네.
왜 나 열매 하나도 못 찾았지?
아니, 상자 진짜 많아요. 님, 근데 열매 제일 찾기 쉬운 데가 용암이에요.
아, 근데 상자가 적죠?
네.
그럼 제일 찾기 쉬운 게 아니죠?
상자가 아니, 용암이 그냥 장애물 같은 거 신중한 거 같은 거밖에 없어요.
자, 중간에 <gasps>
왜요?
열매를 찾았습니다. 일단 나중에 이거 다 먹을 거예요.
네. 이거 열매 제한 해놓을까요?
아니요. 아, 실수. 그냥 할까요?
아, 님 근데 알람 켰어요?
네.
아, 그러면 그냥 열매 다 먹어요.
네, 그러죠 뭐. 뭔가 여기 제 예감으론 야미야미가 여기 없네. 여기 없네. 실수했어요. 죄송합니다.
아, 님, 그냥 열매, 그거, 세 가지만 먹,
그럴까요?
네.
아, 힘들어.
제가 맨 밑으로 내려왔네요.
경기장이요?
네.
왜 경기장을...
아, 님, 이제 상자가 가장 많은데, 이래 제가 뒤지러 가겠습니다.
네? 제가 다 찾았는데?
아니에요. 열매 거기 엄청 많던데.
아닌데요? 거의 없는데요?
많았는데.
저 지금 상자 완전 많이 열었거든요? 근데 지금 열매 하나 얻었어요. 두 개 얻었어요.
럭키 럭키 열매.
아! 그거 센데?
약한
그거 한 방이에요.
아니에요.
맞아요. 그거 저번에 저랑 하셨을 때, 근데 야미야미 어디 있지?
님 저한테 뒤졌잖아요.
맞다. <gasps> 찾았어요.
뭐요?
야미.
네?
<laughs> 찾았어요.
벌써 야미를 찾았다고요? 저 여기서 럭키 럭키.
보여드릴까요?
네.
저 여기 있어요.
아, 괜찮아요. 저 화염저항 할 수 있는 열매를 찾았으니까요.
아, 이글이글이요?
네.
미안한데 저 아카이누 찾았어요.
네? 아.
저 화염저항 많이 주셔야 돼요.
아님, 저한테도 화염저항 주셔야 돼요.
님이 먹잖아요, 열매를.
아, 맞네요? 아.
제가 왜 줘요? <laughs> 장난이에요?
아, 빈들빈들.
지금?
네, 네.
상자 찾았다.
골드, 골드!
코딱지.
아, 님, 여기 잘못하면 떨어질 수도 있는데 골드, 골드 열매가 있어요.
그거 알아요?
네?
코딱지도 좋아요. 완전.
아, 그거.
저번에 야미야미 그냥 씹어 먹었잖아요.
킥붐.
킥밤, 킥밤.
하지만, 저한테 배리어, 배리어. 노루노루. 아니,
그거 진짜 안 좋아요. 노로노로.
아니에요. 어차피 열매 3개 먹잖아요.
아하. 골라서 먹어야 되지? 어딨어?
아무것도 없네. 아, 상자에 아무것도 없는 것도 있네요.
제가 찾았을걸요?
아, 그래요?
제가 여기서 두 개 찾았나요? 한 개 찾았네. 자.
맞다, 맞다. 제가 이 밑에 용암 맵에 안 뒤졌네요.
아. 하나 찾았다.
어디요?
아, 없네. 틀렸네.
아니, 님 제가 좋은 데 찾았어요.
어디요?
용암용, 저 용, 같이.
용암 열매요?
아니,
죄송해요.
여기 전부 다 파밍이네요.
근데 이거 님이 다 숨기셨잖아요. 그럼 다 알잖아요, 어디인지.
아니에요. 저 이거 며칠 전에 생겼어요.
아! 똑같은 열매 2개 나왔어요.
아, 그래요? 어? 아웃키지!
아.
그냥 님이 드세요. 아웃키지, 이거 님이 드세요.
아니요. 저는 앞에 먼저 갈게요.
님, 전 분명히 님한테
아.
그냥 네, 아웃키지 여기 그냥 넣어드릴게요.
주세요. 네. 진짜 주시네?
제가 아웃키지보다 더 좋은 능력이 있어서 주는 거예요.
이걸 인성 논란이? 아, 이거 하늘에 위에 붙어 있는 거 아니에요?
아님! 아님! 제가 그러면 피카피카 어디 있는지 알려드릴까요?
아니요.
그럼 전 피카피카 찾으러 가겠습니다.
아. 아니요, 알려주세요.
네, 빨리 오세요.
그냥 알려주세요.
10초 안에 안 오면 제가 먹을 겁니다.
타임!
왜요?
잠깐만요. 어디 계세요?
밑에요.
밑에 층이요?
네.
제가 문님 찾으면 돼요?
네, 그런데 제일 좋은 열매가 있는 곳은 바로 문지역입니다.
아, 진짜요? 밑에요?
네, 저기 피카, 그런데 안 좋은 게 도크도크예요.
삐까번쩍, 삐까번쩍.
제가 피카피카 여기 열매 2개 숨겨놓은 걸로 알고 있는데.
근데 다 기억하시네요.
아니, 열매 하나도 여기 올라가기가 좀.
귀찮아요? 아, 저 돌 안 들고 왔는데.
네?
돌 좀 나눠주세요.
네.
하나만 주세요.
네, 여기요.
설치해주세요.
뭐야, 여기 부산 커플이. 무슨 열매가 있어요?
네. 도쿠도쿠요.
피카피카 없어요?
네.
피카피카 제가 넣는 걸로 알고 있는데.
도쿠도쿠 있잖아요!
그러네.
아, 털렸네. 없네, 그냥. 털린 건가, 없는 건가.
어? 저 그거 안 털었는데요?
뭐지, 왜 여기 조약돌이 있지?
아, 제가 그거 올라가서 먹어야 됩니다.
아.
아니, 근데 왜 조약들 제가 기본템이라고 다 숨겨놨는데?
조약돌 안 쓰는 줄 알았죠.
아니, 제가 나무위에도 숨겨놨. 님 그냥 지금 파밍 전부 다 했거든요. 내려갑시다.
진짜요?
네.
도쿠도쿠 없잖아요.
피카피카가 없는 건데.
아, 저는 3대장 먹어볼까요?
어?
<laughs>
에이! 거짓말이었어요?
저 사실은 아오키지 아카이누 키자루 있거든요.
님 혹시 아까 눈에도 그거 해줬어요?
네.
아, 왜한테 저 거짓말 치세요?
갱.
님, 일단
저 일단은 아카이는 안 쓸게요.
악마 열매 먹는 시대.
먹어줘야죠. 저는 야미야미.
님, 악마 열매 3개 먹어줄 거예요.
야미야미 삐까삐까. 어떻게 알았지?
음, 음, 음,
냠냠 냠냠. 나도 맛있다. 냠냠 냠냠.
냠냠,
이거 솔직히 무장색 베개만 있으면 되거든요.
냠.
솔직히.
맞아요. 왜 안 먹어요?
먹었는데요. 냠냠.
그러니까
야미야미는 솔직히 능력 두 개만 있으면 돼요.
저 타임 없어서 내가 아마까지 화염저항 주세요.
네.
아, 화염저항 줄 뻔했잖아요.
다행이다.
깜빡해가지고.
아깝다.
아, 왜 아깝다.
네, 뭐가요?
어? 아깝다라는 말이 왜 있지?
네, 자리 잡죠.
님, 잠만요. 저
자리 잡고, 자리 잡고.
악마 열매 좀 먹방하고 있습니다. 아니, 그렇죠.
아, 이 박쥐 짜증나. 터트려버리고 싶.
네?
아니, 박쥐 터트리고 싶다고요. 빠지고. 하하. 아! 잠만요. 타임!
왜요?
저 좀 살려주세요.
왜요?
실수로 제가 한 거에 제가 걸렸어요. 아.
아, 님 뭐하세요?
죄송해요.
여기 없는데요?
야사타미노 마가타마.
님, 제가 죽을 뻔했어요.
아, 그래요? 아, 실수로 블랙홀을 잘못.
저 아까 피 반 남았.
아, 진짜요? 제가 실수로 블랙홀 써가지고.
님, 사람을 죽일 작전이에요? 아니, 그래도 이거 친구 죽일
아, 진짜 실수로 한 거 보셨죠? 시청자 여러분. 와, 진짜.
어? 아, 깜빡했다. 아, 이거 안 찍힐 거네. 님, 하자.
네. 준비, 시작.
시작. 배리어!
배리어. 배리어 저한테 안 통해요.
배리어!
미안한데.
헤헤.
어, 뭐지?
배리어!
무슨 열매를 먹었는지 다 들통났군.
배리어! 짜증나는 열매.
아니요, 별로 안 짜증나.
배리어!
땅을 뚫으면
그거 못 들어요.
뚫렸는데요?
뭐예요? 아마테라스예요?
네.
어세이지. 이게 바로 저의 능력입니다.
님, 이거 기어 세컨 쓰고. 아, 저 쿨 타임이 없어졌어요. 내 걸렸어. 헛!
와디야!
피해를 최소화하면 어떻게 피해. 어디로?
바르티잔!
잠깐만요. 아!
아, 짜증나네?
원래 제 능력이 짜증나는 능력이잖아요.
아, 아마테라스!
와! 님, 저 죽었어요.
에헴.
죄송합니다. 다음부터 안 까볼게요. 아니, 저 킹콩광만 써볼게요. 저 한 번도 안 써봤어요. 님 킹콩광 몇 칸 하세요?
3칸 반이요.
이거는요?
7칸, 아니, 7칸 반이요.
아, 님, 잠시만요. 제가 부탁 하나 해드릴게요.
뭐요?
이리 와봐요. 제가 기성말을 말할게요.
아.
<laughs>
오, 이거 뭐야? 멀미 짱 신기해. 우와. 신기방기, 신기방기, 신기방기.
님 지금 체험을 하고 있네요. 캐릭터 체험.
우와, 신기해요, 진짜. 저기요, 죽으실래요? 저 안 맞았어요, 미안한데. 제 방어막, 아. 방어막 부쉈다. 방어막!
와보세요, 와보세요. 모두 지어.
가면 어떡할 거예요?
그러면 제가 짱이에요.
근데 저 멀미 안 통해요. 아.
<laughs>
진짜 가기만 해봐.
저한테 어실 리가 없잖아요.
저 지금 끝났거든요. 미안한데.
아니, 진짜, 제발. 아니, 제가 님 여기 있어요.
네, 일단은 제가 이겼네요. 시간이 다 돼서 이것으로 영상을 마치겠습니다.